자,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 자, 강원도 해안 사람들의 민속문학 및 놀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기 그 저는 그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하거든요. 바닷가에 가면은 여러 가지 현상들을 보면서 어, 과연 해안 사람들은 바다와 어떻게 어울렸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어울림을 바로 민속문학 및 놀이와 함께 어떻게 어울려 놀았을까로 어, 제가 화두를 이렇게 어, 던지고 싶습니다. 자, 바다 보면은 겉에서는 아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잠겨있는 세계에 대해서 많은 상상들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바다에는 인어도 살고 또 용도 살고 용궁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죠. 자, 우리 그 중에 그 삼척에 가면은 수로부인 헌화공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아, 저 용을 타고 있는 그런 수로부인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장식을 해놨는데요. 우리 삼국유사에 보면은 저 수로부인 쪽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수로부인이 이렇게 길을 갔어요. 그 순정공의 아내였죠. 어, 길을 가다가 갑자기 어땠어요? 그 높은 벼랑에 있는 꽃을 누가 꺾어 바칠 사람이 없냐라고 했더니까 어떤 암소를 탄 노인이 와가지고 꽃을 꺾어 바쳤죠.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헌화가가 되는데요. 그러고서 또 길을 가다 보니까 그 용이 수로 부인을 흠모해가지고 잡아갑니다. 갑자기 대낮에 용이 잡아가노니까 많이 당황을 했겠죠. 그때 이거 어떻게 할까 막 이제 어쩔 줄 몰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노인이 다시 나타나요. 나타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죠. 여러 사람의 말은 쇠도 녹인다. 용인들 여러 사람의 말을 두려워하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노래를 지어서 부르면서 작대기로 그 바닷가를 툭툭툭 치면은 어, 바로 수로 부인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 이야기 중에서 엄청난 걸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바로 그냥 달랫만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 마을, 그 해안가 사람들이 아, 용에 대해서 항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장면이 바로 그 해가라는 그 노래에도 이렇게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해가는 이제 거북아 거북아 수로 부인을 내놓아라. 남의 부인 앗아간 죄 그 얼마나 크리 내 만일 거역하고 내놓지 않는다면 그물로 올가 구워 먹으리 그랬어요. 상당히 무섭죠. 예, 바로 이런 장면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수로 부인이 어, 용궁에 잡혀갔다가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노래를 부르면서 하니까 수로 부인을 내놨어요.
내려온 다음에 그 순정공이 묻죠. 바다에 들어갔더니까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까 수로부인이 그렇게 대답하죠. 칠보 궁전에 음식은 향기롭고 깨끗한 것이 인간의 연화가 아니었습니다. 이 연화는 불로 구워 먹는 음식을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면서 부인의 옷에서 나는 이상한 향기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알겠죠. 그 바닷속의 어떤 신비한 세계를 바로 이렇게 표현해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장면은 그 용왕과 인간이 어울려 사는 그 역시 항거의, 달랭거 항거의 모습인데요. 바로 그 동해, 동해시 향로동에서 어, 전승해 오는 해신제 떼불놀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근데 전설이 아까 봤던 수로부인자하고 아주 흡사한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요약하면은, 자, 산신에게만 제사를 드리니까 해신이 노해가지고 태수의 아들을 잡아갑니다. 태수는 깊이 깨달아가지고 주민과 함께 바닷가에서 용왕께, 용왕께 떼불을 띄워 치성을 드리니 아들을 돌려줍니다. 그 후 매년 영등날에 떼불을 띄워 치성을 드렸다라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영등날은 동해안에서 행하는 이월 초하루에서 십오일까지 제를 행하는 그런 그 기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일 과정에서는요, 동해의 청룡이 마을에 나타나서 성난 모습으로 태수의 아들을 잡아가는 것을 나옵니다. 우리 수로부인 쪽에서는 수로부인을 잡아갔는데 여기서는 태수의 아들을 잡아가는 걸 하죠. 그 다음에 제이 과정에서는 어민들은 해신제를 올리고 해가를 부르면서 달래기도 하고, 제삼 과정에서는 그래도 태수의 아들을 돌려주지 않자 막대로 땅을 치면서 꾸짖으니까 동해 청룡이 태수의 아들을 돌려주었습니다. 아주 그 수로부인 쪽 너무 흡사한 것들 장면들을 볼 수 있죠. 제사 과정에서는 어민들은 오색 깃발을 들고 해가, 즉 풍어가를 부르면서 태수 아들의 귀환을 축하하고 풍어와 안녕을 빌면서 즐기는 장면들로 이렇게 나옵니다. 저기 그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도 그 어민들이 다들 기도를 하면서도 역시 어떠세요? 불을 피워서 한거를 같이 하는 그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묘한 어떤 신비의 세계에서 달래기도 하고 역시 어때 항거도 하면서 바다와 어울려서 이렇게 있었다는 장면들을 우리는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허목이 지은 척주 동해비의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은 모두 바로 바다와 바다를 다스린 그런 신을 칭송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까 허목이 오기 전에는 해일이 일면서 많이 그 주민들이 어, 그 피해를 입고 힘, 이렇게 힘들었는데, 허목이 이제 이 동해송을 지어서 바친 이후에는 해일이 잠잠해지고 아주 평온해졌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요 한 얘기가 나중에는요, 엄청나게 다른 어떤 그런 그 콘텐츠로 이렇게 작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요 앞에 보는 그 척주 동해 비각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바로 그 비각 안에 보면은, 어, 그 동해송이라는 것이 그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 허목의 글씨라 그래요. 근데 동해 사람들은 그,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고요. 매년 대보름이면 저기서 해신제를 지냅니다. 역시 마을의 풍요와 안녕을 비는 바로 마을 행사고 민속놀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을 건데요. 그래서 그 놀이가, 놀이가 바로 밑에 있는 우리가 구십 년도에 어, 동해비 입성 민속놀이를 해가지고 저렇게 그 강원도 민속 경연대회에 나가가지고 함께 했던 것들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 그 노래 자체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생활로 일부로 또는 놀이로 이렇게 전승되어지는 장면들을 우리는 저, 어, 바로 문학에서, 민속문학이죠. 그래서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야기 전승으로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는 장면인데요. 동해안에는 모든 당마다 당신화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당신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는 바로 해신당이라는 것인데요. 삼척 갈남리에 있는 바로 그 서낭당입니다. 서낭당인데 저기는 전설이 있어요. 저기 해신당에서 가만 보면은 바닷가에 조그만 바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바위에 보면은 그 애바위라 그래가지고 여인의 형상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한 마을에 그 총각과 처녀가 서로 이렇게 사랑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은 결혼을 못하고 나중에 시간이 다음에 이렇게 다 지난 다음에 함께 결혼해서 살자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때 마침 그 배를 이렇게 띄워가지고 그 여, 처녀를 그 애바위에 태워주고 미역을 채취하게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그 나중에 저녁이 되면은 이 총각이 그 처녀를 데리러 가겠다라고 했는데 저녁이 되기 전에요, 풍랑이 일어가지고 처녀가 거기서 결국 돌아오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근데 처녀가 죽은 다음에 이 마을에 재앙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그 고기가 잡히지 않고요, 농사도 안 이루어지고요, 마을에 젊은이들이 막 죽는 그런 사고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한 사람이 바로 어, 하다 보니까 그 처녀가 죽은 원혼 때문에 아마 마을에 재앙이 생기는가라고 생각해가지고 동네에서는 그 처녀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주자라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 제사를 지내주는데 처녀가 죽었기 때문에 바로 그 총각인, 바로 그 남성인 남근을 이렇게 깎아서 같이 어, 음양의 조화를 맞춰가지고 제를 지내게 돼요. 그래서 저기 가보시면 알겠지만도 그 남근 모양의 그런 그 목각 그 인형이 상당히 줄줄이 걸려있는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났더니까 그 다음부터는 마을에 이제 풍요가 들 고기도 아주 많이 잡히고요. 어, 이런 장면들이 이제 펼쳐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그 제만 지내지 않고 바로 그것을 해신당 공원이라는 공원으로 만들어 나가요. 그래서 매년 이십만에서 삼십만 정도의 관광객이 저기에 어, 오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를 놀이로 전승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우리 동해안에도 소금 채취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영을 넘어 가지고 어, 산간 마을에 있는 사람들한테 소금을 갖다 주고, 또 산간 마을에서 생산된 콩이라든가 이런 곡식류를 받아가서 이렇게 그 물물 교환을 하면서 살았던 그런 역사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그 삼척에 가면은 이 토염놀이라는 걸 갖고 이제 민속놀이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연을 하고 이랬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보는 그 장면들을 잠깐 보면요. 자, 매월골 봄바람이 불어오면은 운어평 뒷산에 진달래 피네. 고비 고사리 육개장도 소금이 들어야 제맛이지. 한 번 구우면 토염이 되고 두 번 구우면 제염이 되네. 우리 집 낭군님 소금 장사 갔는데 원수의 비바람이 비바람아 불지 말아라. 해지고 저문 날에 어디서 자나. 초가집 처마에 자고나 가지라는 겁니다. 이런 어떤 그 민속놀이 중에도 보면은 남녀 간의 어떤 사랑, 또 부부 간의 정까지 함께 곁들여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까요? 음, 자, 바다. 그 신비의 세계. 해안 사람들은 바다를 글로, 노래로, 놀이로 어울렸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해안 사람들이 한 그 문학과 노래와 놀이는 모두 바다를 향한 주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도를 하면서 뭔가 우리한테 풍요를 갖다 주길 바라고요. 재앙이 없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동해바다는 해안 사람들과 파도처럼 어울려 수만 년을 함께 하면서 그것을 노래하고 또 민속놀이로 갖고 간 장면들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동해안에 전해지는 해안 사람들의 민속문학과 민속놀이에 대해서 함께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